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 서울밝은안과 원장 박혜영입니다. 꿈은 여러 번 바뀌긴 했죠. 우선 아주 어렸을 때는 피아니스트가 꿈인 적도 있었었고, 그리고 제가 우주에 좀 관심이 많아서 천문학자가 되고 싶었던 적도 있었고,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때 다니던 안과에서 좀 놀라운 경험을 하고서부터 아, 안과 의사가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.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력이 좀 나빠서 안경을 쓰게 됐었는데, 어, 오 학년 때 그 다니던 안과 선생님, 원장님의 그 권유로 처음 콘택트 렌즈를 착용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이제 잘 맞는 렌즈를 끼고 바깥을 딱 나왔는데 그 여름 햇살에 그 초록색 나뭇잎이 반짝이는 게 진짜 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진짜, 아, 진짜 세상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안과 의사가 꽤 괜찮은 직업이구나. 그래서 나도 어, 다른 사람들의 눈을 좀 잘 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, 안과 의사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. 그래서 어, 제가 만약에 의사가 된다면 그냥 무조건 나는 안과를 해야 되겠다. 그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